오늘 오월 십사일 수요일 새벽기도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육 장으로 이제 넘어갑니다. 오늘 말씀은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성막 건축 어떻게 지어야 하는가, 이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육 장의 말씀은 브살렐과 오홀리압 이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총명을 이제 부어주셔가지고 성막에서 쓸 것을 만들게 하시는 그러한 내용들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감사한 것은 사람들이, 이 백성들이 많은 예물을 가지고 와서 차고 넘치는 그런 역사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성막을 만들기 시작하는 이러한 내용으로 전반적으로 이제 이 말씀의 본장의 내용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출애굽기 삼십오 장에서 성전을 짓기 위하여서 이들이 마음의 감동을 받고 또 자원하여서, 그죠? 정말 필요한 것을 아낌없이 드렸던 그 모습을 우리가 보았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어제의 말씀에 이어가지고 모세가 계속해서 이들에게 또 말씀도 제시를 하고 또 이들이 성전 이제 성막 건축을 하는데 그 열정이 식지 않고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그런 말씀입니다. 삼십오 장과 삼십육 장이 계속적으로 이제 이어지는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성막을 어떻게 짓는지 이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이 말씀은 곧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이제 세우는지 그렇게 적용될 수가 있고, 또 여러분 자신의 삶의 그 성전, 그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러한 다양한 각도에 적용이 되는 말씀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막을 어떻게 세웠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 말씀하신 명령대로 이 성막을 건축을 이들은 하였습니다. 자, 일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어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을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그 뒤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라 줄을 치세요.
여기 보니까 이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이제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마음이 지혜롭다는 것은 그죠? 아주 어떤 일을 하더라도 마음 상태가 성령에 이끌려 가지고 아주 지혜롭게 그 감정 처리를 잘하는 사람일 수 있겠죠. 또 총명한 사람, 그죠? 지혜, 총명 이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제 부어주셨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어, 자기가 이렇게 뭐 지혜롭다, 자기가 총명하다 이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하는 일을 할 때 하나님 나에게 마음이 지혜롭게 좀 되게 해주세요. 내가 하나님의 총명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또 총명한 사람이 여기 보면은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이라고 말하죠. 그죠? 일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면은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나 또 교회를 세울 때나 성전을 세울 때는 일을 할 줄 아는 사람을 세워서 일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 내가 이 일을 잘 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게 이제 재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능, 은사라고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 각자가 다 은사가 있어요. 어제 우리 목사님들이 다 모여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부산노회 산하의 어떤 이제 조직적인 것을 대화를 하면서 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은사론적으로 일을 맡겨서 일을 해야 이 노회 산하의 모든 일들이 바르게 된다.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은 다른 거 시키지 말고 전도만 하도록 해라. 그렇게 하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많은 목사님들이 참 그 말이 맞다는 거죠. 근데 이제 노회라는 것이 이제 정치적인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보통 이제 로테이션으로 진행합니다. 어느 정도 맡기고 또 그 다음에 다른 부서를 또 맡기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뭐 교육 부서도 맡아가지고 우리 주일학교 전체를, 그죠? 이렇게 훈련시키고 트레이닝을 했잖아요. 또 이제 정치부도 하면서 정치적인 그것도 체크를 하고 또 다양하게 이제 하면서 이제 모든 분야 속에서 이제 돌아가면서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분야 속에서 은사 받은 사람이 일을 해야 모든 일들을 또 탁월하게 할 수가 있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오늘 여기 보니까 성소에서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는 자.
이것도 은사 아니겠습니까? 그죠? 하나님의 그 성전의 일을 잘 할 줄 아는 사람, 이런 사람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성막을 이제 짓는다는 것이죠. 지혜로운 사람, 또 총명이 있는 사람, 그리고 일을 할 줄 아는 사람, 이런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맨 뒤에 나오는 말씀이 제일 중요하죠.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라. 다시 말하면은 마음이 지혜롭고 그 다음에 총명이 있고 일을 할 줄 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대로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여러분 마음이 지혜로워도, 그죠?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말씀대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아무리 총명하다고 할지라도 말씀대로 해야지 그 총명 가지고, 그죠? 자기 중심적으로 하면 안 되겠죠. 또 일을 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지 자기 중심적으로 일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가장 첫 번째 중요한 부분이 뭔가 하면은 하나님의 교회나 또 성전이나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는 우리가 지혜로운 것도 중요하고 우리가 아주 총명한 것도 중요해요. 또 그 분야 속에서 일을 잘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대로 일을 하고 교회를 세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모세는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성막을 짓는 데 필요한 재능과 지혜를 받은 사람들을 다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혜가 있고 총명이 있고 또 일을 잘하지만은 결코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명령을 똑바로 알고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알고 여러분이 이 성막을 짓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그들에게 권면을 하고 또 가르쳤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교회를 세울 때, 또 성전을 세울 때, 그죠? 또 여러분이 일을 할 때 여러분의 어떤 지혜도 참 좋아요. 또 나름대로 총명한 것도 좋아요. 또 나름대로 각자 일 잘하는 것도 좋지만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일을 해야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게 만약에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나의 총명과 나의 어떤 지혜나 나의 어떤 일 잘하는 것들이 나중에는 이상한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서도 가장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우리가 해야 된다. 이것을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었습니다. 자, 두 번째 봅시다. 두 번째는 어제 말씀과 이어지는 말씀하고 비슷합니다. 자원하여서 헌신하는 자들을 다 불러가지고 이 일을 했어요. 예. 자, 이 절 한번 봅시다. 시작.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어떻게 해요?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라고 말하죠. 그 뒤에 줄을 치세요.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불렀다. 일을 할 때에 정말 제가 하고 싶습니다. 자원하는 사람, 헌신하는 사람, 이제 이런 사람을 이 모세가 이제 불렀다는 거죠. 일을 할 때에 억지로 한다든지, 그죠? 또 일을 할 때에 마지못해 시켜서 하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사실은 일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더라도 반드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자가 일을 해야 일이 잘 풀려요. 그리고 그 일이 열매가 있고요. 또 그 일이 하나님에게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브살렐과 오홀리압 또 그리고 하나님에게 이 재능을 받아가지고 그 일을 기꺼이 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을, 쉽게 말하면 이제 재능이 있는 사람도 포함됩니다. 여기서 기능공이라 이 일을 하면 됩니다. 그 분야의 일을 잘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자원해서 헌신하는 그런 사람들을 다 불러가지고 이렇게 성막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은 우리가 이제 교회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또 여러분 뭐 목장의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은 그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 예, 마음에 원하는 사람, 예, 이 참 이게 중요해요. 조금 일이 조금, 조금 부족하다 할지라도 있잖아요. 자기가 하려고 하는 사람을 이렇게 선정해가지고 그 사람을 이렇게 잘 트레이닝해가 일을 해보면은 일이 오히려 순조로워요. 예, 조금 부족해도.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반드시 그 일을 하고자 하는 사람을 시켜야지, 그 일을 하기 힘들어하는 사람을 시키다 보면은 일을 하면서 굉장히 또 어려워지게 되고 또 말이 많아져요. 반드시 자꾸 말이 많아지게 됩니다. 이제 하면서 이제 본인이 자원해서 한 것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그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꾸 말이 나와요. 하면서 아우 너무 힘들다. 힘들 수 있죠. 일 다 힘들잖아요. 그죠? 예. 힘들다 하면서 그게 본의 아니게 또 불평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불화합이 됩니다.
일을 자원해가 하는 사람은 말이 없어요. 예. 그런데 자원한 것이 아니고 억지로 한다든지, 그죠? 어, 기계적으로 어쩔 수 없이 하는 사람들은 일을 하면서 반드시 자꾸 말이 나와요. 예. 제가 이 일을 이렇게 같이 해보면은 대부분 다 그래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것은 뭔가 하면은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의 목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일을 하고자 하는 사람을 시켜야 돼요. 그래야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조금 부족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일을 하고자 하는 사람은요, 조금 어려움이 있어도 이야기를 하면은 알아듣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 일을 하고자 했기 때문에. 예. 쉽게 말하면 좀 쉽게 말하면 차이, 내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좋아서 하는 사람들은 일을 하다가 조금 어려우면은 그래도 그죠? 이렇게 또 어, 서로가 또 어려움이 있어도 화합하고 진행하고 이렇게 합니다. 예, 그러나 일을 억지로 하다 보면은 기계적으로 하다 보면은 예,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교회의 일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공동체 일도 마찬가지고 반드시 사, 자원하는 사람, 또 헌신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중심적으로 불러가지고 같이 진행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근본에 우리가 부산노회 이 일을 진행하는 것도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렇게 전화하고 체크를 해보니까 여러분들이 대부분들 자원하고 또 기도하고 또 준비하고 정말 가슴에 하나님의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을 다 하시더라고요. 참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서 헌신하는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삼 절부터 마지막 칠 절까지 내용을 보면은 이 백성들이 성막 건축에 필요한, 어저께도 이제 어, 필요한 것들을 이제 값진 것을 또 드렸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넘치도록 가져와서 일을 했다는 거죠. 넘치도록. 그냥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넘치도록, 분에 넘칠 정도로 이 일을 열심히 했다는 겁니다. 참 이거는 복 중에 복이 아니겠습니까? 자, 봅시다. 어느 정도로 일들이 분에 넘치도록 일을 또 준비하는가 봅시다. 자, 삼 절 한번 봅시다. 시작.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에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누구에게서? 모세에게 받았습니다. 자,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어떻게 하는? 자원한 예물을 가져온 거예요. 자원한 예물을. 아침마다. 그러니까 하루 지나니까 어? 백성들이 그 자원하는 그 물질을 가져오는 거죠. 성막에 필요한 물질, 그죠? 또 하루 지나니까 또 가져오는 거죠. 그러니까 아침마다 계속 예물을 이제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그죠? 예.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하나님 앞에서 계속적으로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넘치도록 가져오는 모습입니다. 자, 사 절부터 칠 절까지 한번 우리 읽어보면서 얼마나 이들이 열심히 열심히 가져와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가져오지 말라 할 정도로, 여러분, 이런 일이 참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말이야. 아이고, 이제 헌금 좀 그만해라. <laughs> 이런 모습에 쉽게 말하면은, 예, 너무 헌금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런 모습입니다. 한번 봅시다. 자, 사 절 한번 봅시다. 시작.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어떻게 해요? 이제 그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니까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여러분에게도 이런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죠? 차고 넘치고 이렇게 된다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사실 이러한 것들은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앞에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죠? 이들이 보면은 모두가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 그리고 또 자기들이 자원을 해가지고, 그죠? 막 그냥 헌신하면서 이렇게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중심이 되니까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필요한 것들을 드리면서 쉽게 말하면은 분에 넘칠 정도로, 그죠? 그렇게 하나님에게 드리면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볼 때에, 아, 하나님의 일을 하든 교회 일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하고 정말 자원하고 기뻐하면서 헌신하는 사람 중심으로 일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필요한 물질을 차고 넘치게 해주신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은 재정적으로, 그죠? 때로는 조금 이제 힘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재정적으로 힘든 것을 가만히 돌아보면은 반드시 앞에 이 전제 조건이 약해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는 경우가 있단 말입니다. 말씀대로. 어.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힘들 수밖에 없어요. 말씀대로 하면은 하나님이 책임을 집니다. 저는 제가 목회를 하면서 뭐 너무너무 경험을 많이 했고요. 또 실제적으로 우리 성도들 중에서도 실제 그런 것들을 경험을 많이 한 분도 많고, 또 실제적으로 다 교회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면서 상담을 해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서 또 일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자원해서 해라. 어렵더라도 그 자리를 지키면서 해라 했을 때, 그분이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게 해주는 그러한 역사의 모습들을 우리가 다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은 어떠한 일을 할 때에 어떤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것은 반드시 거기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돌아보고 재정적으로 풍부할 수 있는 것은 반드시 여기에 보면은 말씀대로 했다는 것. 가장 이게 중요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지 인본적으로 자꾸 하려고 하다 보면은 자꾸 꼬이게 됩니다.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항상 이들이 성막 건축을 했던 것을 보고 우리도 어떤 일을 하더라도 교회 일을 하든 또 여러분 가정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역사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자원해서 해야 됩니다. 기뻐하면서 헌신하면서 그렇게 할 때에 아름다운 결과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러면은 나머지는 따라오는 거예요. 나머지는. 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서 하나님의 이 성막을 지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마구잡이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억지로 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그들이 일을 하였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들이 자원해서 헌신하면서 기뻐하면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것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이제는 그만해라 할 정도로 이렇게 많은 재료를 이렇게 남을 정도로, 그죠? 그렇게 되어서 이 성막이 진행이 되었다는 것을 알고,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든 또 앞으로 여러분이 또 계획을 하고 진행을 하고 이렇게 일을 할 때도 항상 하나님 말씀대로 자원해서 헌신하면서 모든 부분에서 차고 넘치는 그러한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